낙태라 그래야 되죠? 아이 몇 명 지웠어? 한 명, 두 명이 아니야. 내가 봤을 때는.
20대 초반에 철 없을 때 약간 그때 한 세네 번 정도.
박수 한번 치고 시작하겠습니다.
이름이 뭐예요? 몇 년생이에요?
87년?
87년생?
네.
일단 우리 있으면 나오는 대로 먼저 얘기할게. 할머니가 일단은 우리 할머니께서 먼저 하시는 얘기는 뭔 인생을 이렇게 막장 드라마처럼 사니 이래. 막장 드라마. 어? 웃을 일이 아닌 것 같은데? 어? 본인 살아온 인생을 보니까 이제 나이 먹어봐야 이제 아직도 30대 중반밖에 안 됐는데 막장 드라마처럼 산다. 근데 나온 또 얘기할게. 기분 나쁘게 듣지 마요. 본인을 보고 있으면은 그냥 대놓고 단어 얘기할게. 화류계가 보여요. 화류계 쪽에서 일했었어요?
1년 전까지 일했어요.
이랬다가 내가 내 자리를 잘 잡고 가다가 어찌됐든 이제는 내가 편안하게 좀 살아보자. 내가 좀 이제는 안정적으로 살아보자 하고 살아가다가 근데 말 그대로 배운 게 도둑질이라고 어찌됐든 그쪽에 있으면서 내가 이렇게 너무 직설화법으로 얘기해서 좀 기분 나쁠 수도 있어요. 그냥 어떻게 보면 거기서 쉽게 벌었잖아.
쉽게 벌었죠.
직장 이게 뭐라니까 직업이라는 게 귀천은 없다 하지만 본인이 이제는 내가 그래도 내가 정신 차려보고 살아보려고 그래도 본인이 안정적으로 살아보려고 노력을 했지만 자리가 잡히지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뭘 하려고 하는데 마음이 안 잡히고 뭐 하다 보니까 그쪽으로 다시 가기는 싫고 그냥 본인이 편안하게 또 살아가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자 여기서 보니까 본인은 약간 그게 있어. 보니까 어려운 걸 싫어해. 복잡한 걸 싫어한다고.
네, 맞아요.
재주는 있어. 그리고 잔머리라 그러지. 참 잘 돌아가. 근데 공주병, 니잘난 맛에 산대. 사람이 나쁘지는 않는데 얌생이라 그래야 되지. 약간 나만 아는, 나만. 엄마한테 얘기 들은 거 있어요? 엄마가 아이 유산을 두세 명을 하신 것 같아요. 본인 위로든 아래로든 아이가 몇 명이 없어진 걸로 보여.
맞아요.
어? 보니까. 근데 왜 엄마가 한 명이 더 있어?
<laughs> 이혼하셔갖고
차 물 장사했던 분이 누구셔?
저희 아빠세요.
아빠가 그쪽에 장사했어요? 근데 아버지가 그쪽에서 알게 되고 그런 거 있잖아요. 요즘 따지면 방건달. 어? 방건달. 근데 아버지도 흥청망청. 엄마도 많이 때리신 것 같고 아버지도 한 여자만 바라보고 살지 못하고 이 사람 저 사람 끼고 살고 자기가 바람을 피고 자기가 여자를 끼고 살아도 엄마한테 큰 소리. 근데 엄마가 고생을 많이 했어 보니까. 근데 우리 여자는 누구 닮는다고? 엄마 팔자 닮는다고. 어? 근데 우리 그래.
정착을 못한다고 어디에. 그리고 본인이 누구를 만난다고 해도 남자 덕이 없어. 본인도 생 양아치들만. 어?
아, 맞아요.
생 양아치들만.
네.
본인하고 살아간다고 해도 같이 동거한 적 있었죠.
뭐 여러 번 했죠.
어? 희한하게 본인이랑 살면 본인이 오히려 그 남자를 먹여 살려야 돼.
맞아요.
어?
네.
이상하게. 그리고 본인도 희한하게 남자랑 살면 아무 짓도 안 했는데, 그러니까 의처증이라 그러지. 남자들 희한하게 의처증인지 본인을 또 때리고 그런 남자들도 거쳐간 것 같고, 팔자가 진짜 참 기구하다.
음,
본인도 우리 같은 가물이 세요.
네.
자꾸 엄마를 보여주면서 본인이 엄마랑 똑같은 모습이 자꾸 보여요. 아까 낙태했다 그랬잖아. 본인도 아이 지었다 그랬잖아. 근데 왜 아이가 또 보여?
아, 그것 때문에 찾아온 건데, 제가 지금 임신 5주 차거든요.
아니 지금 만나는 사람은 그러니까 결혼한 것도 아니고,
그동안 이제 그냥 가볍게 만난 사람이 4명, 사람이 4명 돼요. 그러니까 그냥 저는
그러니까 그거네 하루 종일 일을 하다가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돈을 벌어야 되겠으니까 옛날부터 알던 손님들하고 밖에서 그냥 만나서 잠자리하고 용돈 받고 이런 거 한 거야?
네, 그냥 편하게 오빠 동생 이런 사이로 그냥 좀 쿨하게 지내고 싶었는데 거기서 이제 두 분 정도가 저랑 좀 이렇게 미래를 생각하고 좀 진지하게 저를 봐주시더라고요.
아니 무슨 본인이 무슨 천하무적이야? 아침에 이 사람하고 잠자리하고 저 사람 잠자리하고.
그건 아니에요.
본인 그 아이 지으면 이제 애 못 가져.
음,
근데 나 하나 물어보자, 아가. 아니 그렇게 낙태를 하고 뭐 하고 했는데 왜 본인 몸 관리를 왜 안 하고 피임을 안 했어?
아무래도 약 같은 거 먹으면 좀 부작용도 있고 막 살도 찌고 하다 보면은 좀 그래가지고 <laughs>
아니 누프라는 것도 있잖아.
그 생각은
방송용에서 이런 말 하긴 뭐하지만은 콘돔 같은 거 안 껴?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 분들이 안 원하시니까 안 끼고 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임신을 해서 이 아이 또 지을 거야?
아니요, 저는 이번에는 나야 될 것 같아서 나이도 그렇고
그럼 누구 아이인지는 알고?
아니 그래서 그걸 몰라가지고 이제 선생님을 찾아온 거예요. 좀
그런다고 내가 아니? 그것도? 내가 누구 아이인지 어떻게 알아?
제가 뭐 도움 받을 수 있는 게 <laughs> 없어갖고.
정신 차려. 어? 정신 차려야지. 언제까지 인생을 이렇게 살 거야? 본인이 한마디 말해서 쉽게 말하면 그거잖아. 몸 막 굴린 거밖에 안 된 거잖아.
그쵸.
그래, 벌기 위해서, 돈 벌기 위해서 본인이 할 수 있는 거라고는 몸뚱아리 하나, 그래서 그 사람들한테 용돈 받고 본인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다 사실이에요, 근데.
근데 본인이 상황이 그러니까 어쩔 수 없으니까 그렇게 한 건 알겠지만 그런 상황이 그전에도 있었으면 관리를 해야 됐었잖아, 아가. 근데 지금도 관리가 안 된 거잖아. 어? 그럼 지금까지 지나간 아이들은 뭔 죄고, 지금 그 뱃속 아이 있는 아이는 뭔 죄고, 아 머리 아파. 뭔 죄야.
저도 그래서 약간 죄책감 같은 게 좀 있어갖고 이번에는 꼭 지킬 거고.
근데 나는 너는 죄책감 있고 지킬 거고 이 얘기를 하는데, 미안한 얘기지만 말을 할 때 막 뭐가 진실성을 안 느껴져. 그러니까 본인은 어이없어서 그냥 본인은 지금 상황이 이러니까 그냥 나한테 그냥 편하게 얘기하는지 몰라겠지만 내 말, 사람이라는 게 대화라는 게 그렇잖아. 그 사람 얼굴 보고 대화를 하는 거지, 표정을 보고 대화를 하는 거지. 네 얼굴엔 장난으로 보여.
거짓인가?
아니?
장난?
장난으로 보인다고. 자꾸 말 그대로 시시 웃으면서 뭐 하면서.
네.
심각한 거야. 지금 여기서 대성통곡하도 시원찮은 판국에 어? 시시 웃으면서 아 그러니까요. 아, 이게 아닌 거야. 장난치러 온 건 아닌 거잖아. 내가 당신 점을 봐줬을 때 뭔가 이 사람의 진실을 느껴져야 되잖아. 네 무당이 느껴지지 않으면 그건 진실하지가 않는 거야. 본인 아무리 간절해도. 왜? 표정에서 지금 그게 안 나온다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면은 난 아닌데, 난 진짜 간절한데 왜 저러지? 아니, 무당은 그 사람의 표정 하나하나, 눈동자 하나하나, 눈꺼풀 하나하나, 손동자 하나하나, 행동 하나하나에 보고 얘기를 한단 말이야. 아무리 인간은 저는 그 마음 아니에요 하지만 신에서 봤을 때는 그 마음을 보는 게 아니에요. 누가 봐도 지금 이렇게 앉아있을 때 본인의 대화는 그 대화법이 아니라는 거야. 근데 이제는 말은 지금 그러잖아. 말은 제가 이제는 그러고 싶지 않아서요. 근데 자, 그러고 싶지 않아. 근데 어떻게 키울 건데?
그래서 이제 애 아빠를 찾아가지고
어떻게 찾을 건데? 그 사람들한테 다 유전자 검사 해주세요 할 거야? 자, 찾는들 그 사람들이 그걸 책임질까? 내가 봤을 땐 아닌 걸로 보여요. 다 아니라고 할 것 같아요. 왜? 그분들은 서로 간에 상의해서 진짜 우리가 아이 낳아서 이런 대화를 한 게 아니었잖아.
그쵸.
원치 않은 지금 이상이 됐어. 근데 이게 네 아이야 하고 드라마에서나 나올 수 있는 네 아이가 책임져하고 누가 그럴까? 근데 그거를 찾아서 그 사람이 본인을 위해서 그 아이를 어떻게 해주고 한다 하면은 진짜 이 무당도 찾아봐라 할 것 같은데 내 점사 우리 할머니는 그러셔. 찾는들 뭐 하겠니? 이 소리 나오셔. 찾는들 뭐 하겠니? 어? 근데 내가 느끼기에는 얼굴이 좀 동글어. 동글고 안경 썼는데 피부가 되게 뽀얗고 좀 말 그대로 몸이 단단해. 통통해.
그렇게 선생님 말씀하신 그 이목구비가 딱 안경 낀 사람 한 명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조금 내가 봤을 때는 되게 가까워 보여. 근데 나이가 좀 있는데 우리 선녀가 그런 걸 좀 잘 보거든? 변태래.
심한 거 많이 요구하죠.
술 먹으면은 변태야.
음,
장담하는데 내가 봤을 때 본인 많은 마음 변수 생겨. 아이 지훈이 어쩌니 이것도 생긴다고. 누구랑 더 많이, 누구랑 더 가까이, 본인이 배란기 때 본인이 스케치표에 썼을 거 아니야. <coughs> 누구를 만나고 그거 한번 따져봐봐.
바보가 아니서 본인도 알 거 아니야. 어느 남자라는 거를. 만약에 진짜 남 몰라고 하고 마른 척 한다 하면 미련도 두지 말고 그 아이랑 본인이랑 둘이 행복하게 살아. 그리고 그 아이는 절대 지우면 안 돼. 아빠를 찾아주는 것도 좋지만 아이한테 상처는 주지 마. 그게 무슨 소리냐? 본인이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야 된다는 거야. 지금까지 살아온 날은 살아온 날이야. 아직 얼마 안 살았어. 이제 응애하고 태어나서 아직 세상 물정 아직까지는 본인은 요만큼도 겪지도 못했어. 그럼 자, 앞으로가 살 날이 더 많이 남았어. 행복할 날이 더 많으면 남은 거고, 지금까지는 진흙방에 살았다 치면 앞으로는 레드카펫에 살아야 되잖아. 그치? 아스팔트 살아야 되고, 지금까지는 비가 왔어. 이제부터 맑아야 되잖아. 그치? 그럼 아이를 아버지를 못 찾아서 이 아이 또 어떻게 될 수는 없어. 근데 자, 본인이 또 그렇게 마음을 먹었으니까 아이를 낳을 마음을 먹었잖아. 그럼 아이를 위해서 잘 살아야 되겠지. 어? 엄마로서. 엄마는 강하다는 말 알잖아. 나라 지어라는 못하겠다, 솔직히. 선택은 본인이 하는 거야. 선택은 본인이 하는 거고, 본인이 이 아이를 낳겠다고 마음을 먹은 거잖아, 지금. 그럼 이 아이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 정말로. 이제는 이 아이를 위해서 둘이서 어떻게든 살아. 그리고 본인은 우리나라보다도 외국으로 나가는 게 더 좋아요. 여기 있는 것보다도. 근데 아시안권이에요. 일본이 됐든 베트남이 됐든 중국이 됐든 이쪽으로 나가서 사는 것도 좋다 이거야. 그쪽으로 나가는 게 더 좋고. 그리고 혹시 옛날에 잠깐이라도 그러니까 미용 자격증, 이 미용 쪽에서 일한 적 없었어?
약간 네일에서 약간 일했었어.
그러니까 본인은 그런 손재주는 좀 부려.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리고 엄마처럼 인생 살고 싶지 않잖아. 아빠처럼 인생 살고 싶지 않잖아. 반대로 살아. 나머지 인생은 진짜 꽃길만 걸었으면 좋겠다. 진짜 이 선생님이 하는 게. 왜? 얼굴도 이쁘고, 어? 나이가 지금 30대 중반이야. 곧 있으면 내일 모레면 40이야. 이렇게 살 수는 없잖아. 잘 선택해야 돼. 정말로. 아이를 책임질 수 있는 행동을 본인이 해야 된다는 거야. 이거는 정말 명심해야 돼. 정말. 알겠지?